많이 먹어라. 토끼 새끼 잘 먹네. 자두 농사 망했습니다. 저희가 자두를 따서 팔아서 남는 이득이 몇백 원 밖에 안 됩니다. 그리고 농촌 인건비가 십오만 원에서 십팔만 원씩 하는데 어떻게 사람을 써서 이 자두를 따야 됩니까? 그래서 자두 따지도 않고 지금 나무에다 매달아 놨습니다. 인건비도 안 나오고 저희 밥값도 안 나오는 이 자두, 어차피 인건비도 안 나오고 썩어서 없어질 거 닭이나 주고 치워야겠습니다. 많이 먹어라. 토끼 새끼 잘 먹네. 너희들은 빨리 와. 너희들도 빨리 먹으러 와야지. 코코야, 뭐하니? 알 품고 있는 코코입니다. 알 안 뺏기려고 째려보고 있네. 어, 무서워라. 무섭네. 아! 어씨, 되게 아프네, 이 새끼. 많이 먹어라. 자두값도 없는데 많이 먹어라.